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오르셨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달라지고 의복은 하얗게 번쩍였다. 그리고 두 사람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영광에 싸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세상을 떠나실 일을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동료들은 잠에 빠졌다가 깨어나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님에게서 떠나려고 할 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데 구름이 일더니 그들을 덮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자 제자들은 그만 겁이 났다. 이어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선택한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러한 소리가 울린 뒤에는 예수님만 보였다. 제자들은 침묵을 지켜 자기들이 본 것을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목적지를 향해 간다고 하면서도 내가 가는 길이 옳은지, 지금은 어디쯤 와 있는지, 아직 얼마나 남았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핸드폰이 있어 어디서든 내 위치 정보를 알 수 있지만 기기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이 위치를 잃어버렸을 때에는 이정표가 가장 반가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직업도 버리고 고향도 버리고 부모도 친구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나를 따르라 하시며 짓는 미소에 반해 무작정 예수를 따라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과연 이 사람이 내 인생을 걸 만한 사람인가? 지금의 내 선택이 참으로 최선인 것일까? 발을 빼기에는 너무 늦은 시점이 아닐까? 분명 따르고 있으면서도 인간적인 약점들로 인한 다양한 의심이 그들의 마음속에서 솟아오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변모는 하나의 이정표가 아니었을까요? 나와 똑같은 한 인간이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확신. 물론 인간의 나약함 때문에 다시금 좌절을 맛보기도 하겠지만 새하얗게 빛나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때만큼은 등대와 같은 이정표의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미사 중 빵과 포도주가 성체와 성혈로 변하는 것 역시 우리에게 하나의 이정표가 아닐까요? 광주대교구 최용감 안젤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